자, 저희가 드리는 필승 공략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30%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80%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30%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DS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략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6월 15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3거래일 만에 15배에서 20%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20만원 혹은 30만원 혹은 이렇게 15%, 20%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원부재료 상승분을 제품 가격에 반영하고 고부가가치 제품 판매 중심의 영업 전략을 통해서 전년 동기 대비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무려 72% 성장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 쉘터입니다. 간밤에 이제 미증시는 급반등이 좀 나오면서 오늘 우리 시장에 이제 반등도 한 발 남았나 하는 기대감이 좀 있었습니다. 엔비디아발 상승이 한 번 더 나와줬기 때문에 우리 증시도 이제 반도체나 AI를 좀 기대해 볼만 했는데요. 정작 이제 시장이 오픈하고 나서는 주도주가 없이 어수선한 흐름 보이고 마감했습니다. 최근 시장 패턴이 이제 수급의 연속성이 좀 안 보이고 개별주들의 상승이 이루어지고 빠르게 죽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이렇다 할 주도 섹터가 없이 지수만 주구장창 올라서 보통 개인들이 가장 수익을 보기가 어렵고 이리저리 옮겨다니면서 이제 순식간에 계좌가 녹는 그런 장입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시장에 별다른 호재가 없이 현재 지수만 좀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가오는 조정장 잘 대비를 해야 되는 시기고 리스크 관리를 좀 철저히 할 필요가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 일단은 오늘 시장이 안 밀려서 나름 기분 좋게 한 주 마감은 시켜줬지만 현 관점에서는 다음 주 증시가 막 기대되는 그런 시기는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이럴 때일수록 좋은 종목 선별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준비를 좀 잘 해놔야겠죠. 하락장에서도 당연히 갈 종목은 가고 수익 주는 종목은 항상 있으니 수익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다만 이런 시기일수록 좀 리스크 관리와 포트 수익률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더더욱 종목 선별이 좀 중요해졌다 정도 체크를 좀 하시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피와 살이 되는 브리핑 진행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당연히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지난주 초부터 짚어드린 개인 종목 오늘 금양 이제 마지막으로 흐름 짚어드리고요. 오늘의 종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지난주 초부터 좀 가지고 계신 분들 계속해서 정리하라고 말씀드리고 있었죠. 이제 그래도 미련을 좀 못 버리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지금은 추가 하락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다까지도 제가 지난주 초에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제 역시나 말씀드린 대로 처음 브리핑 드렸었던 이제 55,000원 구간, 그리고 딱 한 번 56,000원 찍고 그 다음에 순식간에 50,000원 이탈해서 48,000원, 46,000원, 그리고 지금은 이게 하락이 멈췄다고 봐야 될지 아니면은 간신히 버티고 있다고 봐야 될지 그런 흐름이죠. 일단은 제가 말씀드렸을 때보다 주가는 10%, 15% 이상 빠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다른 2차전지 관련주들이 나름 이제 기술적 반등이 좀 나와줬음에도 불구 금양은 당연히 별 볼 일 없는 흐름으로 마감을 좀 했죠. 제가 이제 55,000원에 있을 때 추가 하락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데다가 손절을 좀 강력하게 권해드렸습니다. 근데도 이번 주 초부터 오늘까지도 지금이라도 손절해야 하나요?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놀랬는데요. 이제 저는 계속해서 매도를 하시라고 좀 강력하게 말씀드리기도 힘들 만큼 매도 관점을 잡아드렸는데 좀 속상했습니다. 아직까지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일단은 손절 타이밍을 좀 놓치셨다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이제는 떨어질 대로 떨어졌기 때문에 오히려 여기서 팔면 단기적 관점에서 저점 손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이 나왔을 때 손절 타이밍을 좀 전략적으로 잡을 수밖에 없고요. 이제 해당 부분에 대해서 가지고 계신 현금 비중이나 그리고 단가에 따라서 당연히 대응 방법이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좀 이 부분은 따로 연락을 주셔야지 저도 이제 브리핑을 잡아드릴 것 같습니다. 당연히 현금 비중이 너무 많거나 아니면은 단가가 좀 낮으신 경우에는 이제 브리핑 토대로 이제 대응하셔서 수익 탈출도 가능하실 수가 있겠죠. 이제 그래서 연락 주시는 분들만, 지금 간절하신 분들만 따로 마지막으로 라인을 좀 체크해드리고 있고 오늘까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손절을 할 때도 당연히 전략적으로 최대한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자르는 게 맞고요. 이제 매번 이렇게 다 떨어지고 난 후에 후회를 하시면은 손실 볼 때는 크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이제 그때보다 추가 하락이 나오면서 현재 금양을 갖고 계시지 않은 분들은 제가 단기적 관점에서 수익 나실 수 있게 기술적 반등자리 노려보겠다까지 말씀을 좀 드렸었죠. 이 또한 연락 주시면 당연히 브리핑 잡아드릴 것이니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개인 매매 브리핑을 드릴 때 제가 손절가 엄수하셔야 되고 잘못된 매매 방식은 좀 바꾸셔야 되고 이제 이런 종목 고점에서 매매하셨을 때도 대응할 때는 좀 확실히 하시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미 너무 고점이라서 탈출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기다려서 올라오면 다행인데 이제 거의 이런 종목의 80% 이상은 계좌 손실은 불어나고 기회비용 놓치고 수익 나는 종목 놓치고 계시죠. 그래도 주초 이제 영상을 보시고 좀 빠르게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분명히 대응 방향 짚어드렸고 손실 줄이고 잘 탈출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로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을 좀 추천드리고 있는데 아직까지 헤매시는 분들은 진짜 진심으로 한번 주말간 매매 방식에 좀 반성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문자 받고 지금 수익 보고 계신 분들은 지금처럼 잘 따라오시면 되겠고요. 이번 주도 다소 어려운 장소 계속해서 수익 보고 계실 텐데 모두 많이 많이 축하드린다는 말 드립니다. 일단 전반적인 시장 상황과 금향의 흐름은 여기까지 체크를 좀 해드릴 거고요. 제가 이제 오늘도 구독자분들을 위해 열심히 수익 날 만한 종목 잘 찾아왔습니다. 오늘의 종목은 어떤 테마인지 어떤 모멘텀 갖고 있는지 이제 하나하나 분석을 좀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 전 구독 버튼 당연히 눌러주셔야 되고요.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제 그간의 개인 종목이나 추천 종목 짚어드렸던 종목과 이제 개인 종목 겹치는 종목이 있을 수 있으니 한 번씩 체크를 좀 해보시고 오늘 영상 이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오늘 방송도 당연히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니까요. 방송은 항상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하는 점 잊지 마시고요. 브리핑 시작하기 전에 아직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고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꿀이 되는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볼 종목은 세아베스틸 지주라는 종목입니다. 세아베스틸 지주라는 종목이고요. 이제 세아베스틸 지주는 스테인리스 특수강을 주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이제 종속회사 세아창원특수강, 세아항공방산소재 등으로 구성된 철강 전문 회사고요. 이슈 보면서 브리핑 이어가겠습니다. 일단 최근 세아베스틸 지주는 1분기 호실적 영향으로 상승세를 좀 보였습니다. 이제 자동차 시장을 제외한 건설, 산업기계 등 주요 수요 산업의 업황 둔화에도 불구하고 이제 원부재료 상승분을 제품 가격에 반영하고 고부가가치 제품 판매 중심의 영업 전략을 통해서 전년 동기 대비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무려 72% 성장했습니다. 이제 당연히 이것만 봐도 관심을 안 가질 수가 없는데요. 두 번째 이슈 보시면은 이것뿐만이 아니라 2분기 영업 실적 또한 1분기와 비슷한 추이를 보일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계절적 성수기와 이제 하반기 중국 철강 수급 개선에 따라서 이제 중국산 특수강 수입 가격이 이제 상승할 것으로 보이고 이에 이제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기대가 좀 되고 있습니다.
이제 장기적으로도 이제 보시면요. 세아베스틸의 사용 후 핵 연료 처리 장치가 이제 세아 창원특수강의 사우디 스테인리스 무계곡 강관 공장이 성장 동력으로 좀 작용될 것으로 예측이 좀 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이제 세아베스틸의 주가 PBR은 0.4배 수준으로 valuation 제한도 이제 부담도 제한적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미리 재료 파악 후 저점에서 선점할 필요가 있는 좀 종목이겠죠. 이제 브리핑 읽으시면은 이제 가장 많이 하시는 게 저평가? 바로 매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제 항상 말씀드리듯이 모든 종목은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이제 무턱대고 들어가면 수익으로 이제 좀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항상 저점에서 잡으려는 습관을 좀 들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무리 좋은 종목도 못 피해가는 게 시장 영향입니다. 시장 영향을 피해가기는 어렵기 때문에 당연히 시장의 이제 대내외적인 상황에 맞춰서 대응할 필요가 있고요. 저도 당연히 정확한 타이밍을 노리려면 장중 흐름을 좀 체크하면서 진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좋은 종목인 것은 이제 여러분들께 모두 소개를 해드렸으니까요. 진짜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 연락 주신 분들만 이 종목을 어디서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세세하게 라인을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당연히 구독 인증 남겨주신 분들한테 답장 드릴 거고요. 이제 자세한 매매 타이밍이나 수익 실현 구간까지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신 후에 위 핸드폰 번호 통해서 구독한 인증 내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좋은 종목은 너무 많고 하지만 이제 좋은 종목이라도 매수 타점이 안 맞거나 이 종목이 좋은 걸 누구나 다 알아도 여기서 잡으면 수익을 볼 수가 없겠죠. 그리고 또 매도 타점이 안 맞으면 당연히 수익으로 이어지기는 어렵기 때문에 이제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만 수익 제대로 보실 수 있게 라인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미 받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여기서 브리핑이 끝이 아니라 당연히 더 세부적인 브리핑 그리고 같은 테마나 섹터에 엮여 있어서 이제 함께 수익 챙겨갈 수 있는 부대장 종목들도 당연히 함께 보고 있습니다. 진짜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모든 내용 오픈해 드릴 것이니까요. 부담 없이 문자 주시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뿐만 아니라 지금 갖고 계신 금양이나 에코프로, 엘엔에프 이런 개인 종목 때문에 매수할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도 진단 받으시고 대응하셔서 이번 종목 수익까지 꼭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주 소개해드린 종목 보시고 문자 주신 분들은 수익 많이 나셨을 텐데요. 수익 보신 분들은 상세한 후기도 좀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시간에 더 힘내서 브리핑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세아베스틸 지주 브리핑 진행해 드렸고요. 저는 주식쉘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